안녕하세요. 유에이치디프로입니다. 오늘의 소개 영상은 AI 기능 중 사람 및 차량 감지인 PD&VD 기능을 어플에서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먼저 어플로 들어오게 되면 중간 부분에 에이아이라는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설정, 식별, 이벤트 검색으로 나눠져 있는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저희는 설정부터 해야 하기에 설정에 PD&브이디를 클릭하여 설정창으로 넘어간 뒤 제일 먼저 채널을 선택해준 뒤 기능 사용을 활성화해줍니다. 감도는 현장에 맞게 설정해주면 되는데 보통은 육십에서 팔십으로 설정해줍니다. 다음으로는 스냅 모드인데 기본 모드는 해당 범위 안에서 사라졌을 때, 실시간 모드는 들어왔을 때와 나갔을 때의 두 번, 간격 모드는 시간을 지정해서 찍게 하는 모드입니다. 해당 부분을 참고하셔서 사용하고자 하는 모드로 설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소 픽셀과 최대 픽셀은 이전에 계속 말씀드린 것과 같이 최소 픽셀은 작으면 작을수록, 최대 픽셀은 크면 클수록 감지가 잘 되기 때문에 최소값과 최대값으로 설정하겠습니다. 테스트 유형은 행인, 자동차, 비자동차가 있는데 비자동차는 등록되지 않은 이륜차, 즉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말합니다. 저는 지금 실내에서 테스트하기 때문에 행인으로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테스트 모드를 모션 모드로 해놓지만 정적 모드로 하면 가만히 있는 대상을 우선으로 감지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사 범위는 전체 화면과 사용자 지정이 있습니다. 전체 화면은 말 그대로 화면 전체를 범위로 잡는 것이고, 사용자 지정으로 할 경우 규칙을 누르게 되면 해당 카메라 화면이 나오게 되고 내가 원하는 범위를 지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 PD&VD 설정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AI 설정이 잘 적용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해당 카메라 앞으로 지나갔다 왔는데 확인을 위해서는 AI 설정에 이벤트 검색, 행인으로 들어간 뒤 검색을 눌러주시면 제가 방금 감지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이 영상을 통해 대표님들이나 고객님들이 어플에서의 AI 설정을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는 AI 시대입니다. 왜 AI 기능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시대와 사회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CCTV의 기술력도 점점 에이아이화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시대에 맞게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 유에이치디프로가 더 발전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